젖은 머리에 빗질을 하다 보면 머리카락만 빠지고 잘 빗겨지지 않잖아요. 저도 계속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젖은 머리에도 엉킴없이 잘 빗겨지는 비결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윤드뷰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에 영상에도 보여드렸듯이 제가 젖은 머리에도 찰랑찰랑거리는 머릿결을 유지시켜주는 헤어케어 제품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이 헤어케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보통의 헤어팩과 다르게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되지 않아도 찰랑찰랑 거린다는 점. 샴푸 후에 딱 3초에서 5초 정도만 사용한 후에 헹궈주면 되는 제품인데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아쿠아큐링 브랜드의 모이스춰라이징 헤어케어 제품인데요. 현재 전국 1,500개의 미용실에서도 실제 사용 중인 제품이고요. 정말 단기간에 비단결 같은 머릿결을 선물해주는데요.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기존 사용하던 샴푸로 두피부터 꼼꼼히 씻어줄게요. 물 온도는 너무 차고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샴푸를 헹궈준 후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모이스춰라이징 헤어케어 제품을 상한 머리카락에 도포해주면 되는데요. 보통의 린스나 헤어팩 제품과는 다르게 3초에서 5초만 방치하고 바로 씻어줘도 되는 제품이고요. 저는 염색이랑 고데기, 드라이를 너무 자주 해서 젖은 머리카락에는 저렇게 안 빗겨지거든요. 혹은 빗겨지더라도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서 젖은 상태에는 머리카락을 안 빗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엉키지 않고 부드럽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하루를 사용하고 다음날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엉키지 않고 그 부드러움이 다음날까지 유지가 되더라고요. 정말 단기간에 진짜 3초에서 5초만 투자하면 이렇게 부드러운 머릿결을 선물해주는
진짜 좋아요. 강추, 강추.